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은혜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이 실패와 환난을 두려워합니다. 그렇지만 이 환난의 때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은요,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렸고 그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다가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고 당시 세계를 다스리는 인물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 후 구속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감사의 시입니다. 환난 중에 감사제를 드리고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환난과 고통의 때에 노래할 수 있습니까? 물론 저들이 포로 생활에서 귀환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떠한 넉넉함 가운데 포로로 귀환하고 보니 모든 것이 살만하고 모든 것이 풍족하고 모든 것이 다 갖추어져 있는 곳으로 귀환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이 포로의 삶을 살 동안 모든 것이 무너져 있는 그 고국으로 돌아왔어요. 이 환난의 때에, 이 고통의 때에 어떻게 감사제를 드리고 어떻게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까? 극심한 환난이 왔을 때는 여러분들도 경험하셨겠지만 기도가 나와요, 안 나와요? 기도가 안 나옵니다. 한탄하면서 그저 주여, 주여 이 정도입니다. 더 고통스러울 때는 어때요? 이 주여라는 이 말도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환난 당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때요? 내가 환난을 당하면 회피해요. 그런데 환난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노래를 한다? 세상 사람들은요, 정신 나갔다고 합니다. 미친 사람으로 여겨 어떠한 그 공동체 속에서 쫓아냅니다. 홀로 외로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이때에 노래 부르라고 하십니까?
찬송 부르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찬양을 좀 하더라도 조금 형편이 좋아지면 성전도 짓고 또 농사지을 땅도 좀 가꾸고 집도 지은 다음에 찬양하면 남들이 보더라도 아, 그래, 찬양할 만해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올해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십니까? 그런데 무슨 노래를 부르라는 것입니까? 우리 같으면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도 겪고 있고 힘든 일도 겪었는데 무슨 지금 노래입니까? 내년도에 축복받고 내년도에 해결받고 내년도에 은혜 받은 다음에 내년 추수 때에 그때 노래 부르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해결자 되심을 믿고 노래하라고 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환난과 고통 중에 저들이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고국으로 귀국할 수 있도록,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시지 않았습니까? 치가 떨리는 포로에서 벗어났음을 하나님께서는 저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십니다. 환난 중에 울부짖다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고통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흑암과 사망의 맹주를 끊어 주셨습니다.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 주셨음을 너희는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시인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들이 미쳤다고 손가락질 하더라도 얼마든지 노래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 은혜, 그것을 생각하니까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그 은혜와 은혜를 기억할 때 입술에서 저절로 뭐가 나와요? 찬양이 나온다. 자, 그렇다면 반역을 일삼는 저들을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에서 구해내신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이 있어요? 죄 가운데 빠져 있었던 모습 아닙니까? 자, 곤고와 쇠사슬의 매임을 당한 자들, 포로로 끌려가서 그러한 자들이었다. 왜 그렇게 되었느냐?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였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저들을 멸하셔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는데, 그런데 저들이 이제 그곳에서 금식하면서 회개하면서 통회하면서 하나님께 돌아왔다라는 말씀은 없어요. 성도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저들이 뭐 의로운 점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왜 건져 주신 것입니까? 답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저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저들의 삶을 보고 저들의 회개를 보고 저들의 돌이킴을 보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기 때문에, 인자하시기 때문에, 영원하시기 때문에 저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저들의 환난 중에도 과거에 은혜 베푸셨던 그 하나님, 앞으로 구원하실 사랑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노래를 부를 때에 더 큰 은혜로 기적을 베푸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는요, 환난 중에 노래를 부를 수 없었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바벨론을 포로로 끌려갖고 죽어라고 힘든 생활하다가 하나님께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기에 이렇게 돌아왔는데, 그러면 뭐 고국에 뭔가가 좀 풍성하고 정말로 가나안 같은 그 놀라운 은혜와 그러한 놀라운 환경들이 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는요, 계속하여서 불평 불만을 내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고통 중에도 노래할 것을 결심합니다. 왜요? 과거에 은혜 베푸셨던 하나님, 도우셨던 하나님, 역사하셨던 하나님, 치유하셨던 하나님을 뭐하게 됐어요? 기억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의 내 상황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억하며 앞으로 역사하실 것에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 노래하는 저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저들로 외톨이가 아니라 기적의 주인공, 부러움의 대상으로 만드시고 계십니다. 환난 중에 노래를 기적으로 만들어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고통 중에 찬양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는 기회입니다. 병든 자가 어떻게 노래할 수 있습니까? 병든 자의 노래는, 곡조는 바로 치유의 역사의 한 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환난 중에, 고통 중에, 병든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고통 중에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고통과 환난 중에 건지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떤 울부짖음의 기도를 하셨습니까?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떤 십자가를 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울부짖음은 울부짖음인데 이 기도의 내용을 가만히 보세요. 내 원대로 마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즉 이 울부짖음 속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울부짖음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이 울부짖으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의 길을 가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뜻대로 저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울부짖음의 노래인 줄로 믿습니다. 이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힘을 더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도저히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기도할 수 없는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의 모습이었는데 그때에 울부짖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노래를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간절한 기도의 노래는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과도 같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뭐예요? 예수님의 목숨 건 기도와 찬양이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뜻하는 것, 내가 목표하는 것, 그것을 이루기 위한 어떤 방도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부르짖음의 노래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여러분을 돕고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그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이며, 이것이 요셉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이며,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이 때에 경험하게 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부르짖음의 노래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감사는 환난 중에 노래입니다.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낙심이 몰려올 때에, 포기하고 싶을 때에 은혜의 주님을 기억하고 노래하고 또 노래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저들 역시 감사의 마음이 없을 때는요, 환난 그 자체만 보이는 거예요. 무성이 일어난 그 풀숲만 보이는 거예요. 무너진 성만 보이는 거예요. 무너진 집들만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살라고? 그냥 바벨론에 있으면 물론 종살이 하지만 그래도 먹을 건 먹고 그래도 누워 잠잘 곳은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떤 이들은 이 포로의 옛 삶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출애굽 역시에도 마찬가지로 애굽에서 나온 저들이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시는데 홍해가 앞에 보이고 그러니까 앞도 막히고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오니까 이게 뭔가, 이게 뭔가, 이곳에서 우리를 죽이려는 것인가. 먹을 것 없고 마실 것 없을 때는 애굽에 있으면 그래도 먹을 것이라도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기억하지 못하는 자들은요, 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감사하지 못합니다. 지금의 상황에서 감사하지 못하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줘도 감사하지 못합니다. 내 몸이 연약할 때 감사하지 못하는 자는요, 하나님께 치료해 주셔도 감사할 수 없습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100억 주시고 1000억 주시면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내게 건강 주시면 감사해요. 감사할 것 같죠? 제가 이렇게 부교역자 생활과 이렇게 목회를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는요, 감사하는 성도가 감사하는 것이지 해결됐다고 감사하고 은혜 입었다고 감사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없는 자들, 부족한 자들, 정말로 내일이 좀 걱정되는 이러한 분들이 감사하는데요, 어떨 때는요, 심방 가서도 눈물이 날 정도의 그러한 가정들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가정을 도우셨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감사하는 그 감사의 입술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들은요, 정말로 야, 이런 집도 있구나 할 정도로 뭐 어마어마한 집들 이렇게 심방 가보면은요, 그 자체만 봐도 목사님, 이게 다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게 나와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요번에 뭐 사업을 하는데 요 부분만 도와주셨어도, 요렇게만 해주셨어도, 너무나도 안타까워요, 목사님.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만이 환난의 때에, 어려울 때에도, 고통의 때에도 감사할 수 있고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못한 저들도 있었지만 시인의 메시지를 통하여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행하신 기적을 기억하며 찬송하라 했을 때에 감사제로 노래하며 선포하라 라는 메시지가 귀에만 들린 것이 아니라 가슴까지 전해졌습니다. 이제 저들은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품습니다. 아, 지금은 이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은혜를 베푸셨지. 고통 가운데서도 현실은 지금 바뀐 게 없어요. 좋아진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요, 고통 중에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제 환자 심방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심방을 갔지만, 목사님 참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이 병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어요. 이 목사는 그 암에 걸려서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심방을 갔는데 오히려 성도가 은혜를 끼쳐줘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아프니까는요, 우리 애들까지도 같이 기도하고 애들까지도 다시금 그 믿음을 회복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목사님, 나는 비록 암이지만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게 뭐예요? 감사의 노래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암 걸린 주제에 무슨 노래를 하고 무슨 감사를 하느냐. 근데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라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자는 그 은혜의 맛을 찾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이 지난 한 주간 순간순간 불렀던 입술의 노래, 가슴의 노래, 감사의 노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제였으며 영혼을 담은 찬양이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설마 여러분 중에 지난 한 주간 찬양 한 곡 안 부르신 분은 없으시겠죠?
그러신 분들은 이번 주부터라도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베푸셨던 은혜들을 입술을 통하여, 입술뿐만 아니라 내 심령 속에서, 심령 깊숙한 곳에서 쭉 끄집어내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주를 향한 환난의 때의 노래인 줄로 믿습니다. 아, 목사님, 제 형편 모르셔서 그래요. 제 어려움 모르셔서 그래요. 저요 찬양할 수 없어요. 저요 노래할 수 없어요. 저요 감사할 수 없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환난의 때에 노래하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떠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야, 주일날 교회 안 가고 주일날 좀 돈 좀 더 벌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뭐가 있는데 하면서 주님을 멀리하고서 하면은 뭔가 더 많이 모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세상 문화에 젖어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말씀 한 구절 더 보고 찬양 한 구절 더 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행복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버립니다. 세상 행복을 위해 하나님을 떠나 말씀을 무시합니다. 거역합니다. 아, 목사님, 성도가 말씀 무시하는 성도가 어디 있겠어요? 아니에요. 말씀 무시하는 성도 수두룩합니다. 성도 여러분, 꼭 말씀을 보면서 이게 무슨 말씀이야? 이게 무슨 하나님 말씀이야? 이건 말도 안 돼. 이렇게 해야 무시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는요, 말씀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랑의 메시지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묵상하지 않는 그 자체가 말씀을 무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라는 건요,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이것이 내게 주신, 오늘 거룩한 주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인정하지 아니하는 것, 이게 뭐예요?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꼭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 이게 틀리고 저게 틀리고 이게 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막 무시해버려야지, 이게 무시하는 거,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는요, 환난과 곤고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감사가 있는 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환난 중에 노래하여 건지심의 은혜를 입는 줄로 믿습니다. 고통의 폭풍을 내가 맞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막아 주십니다. 때문에 늘 마음에 평온이 가득합니다. 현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평온을 누리게 됩니다. 감사는 환난 중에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요셉은요, 그 환난 중에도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그의 인생 원망할 것이 없어서 원망하지 않습니까? 형들로부터 노예로 팔리움을 당했는데 원망할 것이 없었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려고 정결하려고 했는데 옥에 갇히는 그 신세가 됐는데 원망할 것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옥에 갇혀 있을 때에 내가 왜 이곳에 와서까지 옥에 갇혀 있어야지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는 옥에 갇혀 있어도 살아계신 하나님, 내게 꿈을 주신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환난 중에 노래를 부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셉뿐입니까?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증거하였는데 귀신에 들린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는데 그러면 모두가 박수치고 할렐루야 했어야 되는데 그 주인에 의하여서 옥에 갇혔을 때 주님, 이게 뭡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힘썼고 내가 더러운 귀신 들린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으면 하나님 축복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옥살이가 뭡니까? 이렇게 나와야 하는데 저들이 주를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찬양은 기적입니다. 노래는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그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할 때, 노래할 때 여러분 앞에 막고 있는 그 옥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요셉도 바울과 실라도 노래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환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고 노래할 수 없습니다. 문제 해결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문제를 안고 사시겠습니까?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시겠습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제까지의 삶은 어떤 줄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을 듣고 이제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문제를 껴안으면서 이게 문제 저게 문제 이 고통 저 고통 자기가 다 끌어안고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동안 내게 베푸셨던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셨고 내가 묶여 있을 때 건져주셨고 문제가 있을 때 해결해 주셨던 주님, 지금의 상황은 어렵고 힘들지만 주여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찬양의 노래를 부를 때에 여러분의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속마음 깊숙한 곳에 있는 그 기도의 제목, 아직 해결되지 않은 기도의 제목, 하나님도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그 환난 중에, 어려움 중에, 기도 제목 중에 노래한다면, 찬양한다면, 감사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크신 은혜와 복으로 해결의 역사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도, 바울과 실라도, 삼손도, 베드로도 이 하나님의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환난 중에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어떠하셨다고요? 선하고 인자하시고 영원하십니다. 환난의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흑암 사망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 주셨습니다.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이것 한 가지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지금 환난의 때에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여 여러분에게 진정한 감사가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 한 주간 환난 중에도 뭐 하자고요? 노래합시다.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입시다. 환난 중에 부르는 여러분의 노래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을, 은혜를, 해결을, 역사를, 기적을 일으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